안녕하세요. 우리 양띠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재물복 받아가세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오년 이월 천구백오십오년생 뱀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년 이월은 양띠의 기운이 서서히 꿈틀거리며 다가오는 봄기운을 맞이하는 시기입니다. 천구백오십오년생 양띠분들은 대체로 차분한 흐름 속에서 한 단계 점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운세입니다. 한 해의 첫 달인 일월을 지나 본격적인 새해의 기운이 완전히 깨어나는 이월에는 예상치 못했던 변수가 나타날 수 있지만 이를 슬기롭게 극복하면 오히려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긍정적인 순간이 마련됩니다. 특히 올해는 양띠에게 균형과 관계의 재정립이 중요하게 부각되며 물질적 정신적 안정감을 찾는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양띠는 대체로 온화하고 협조적이면서도 자기만의 생각이 단단한 면이 있습니다. 칠십 세 전후로 삶의 경험이 많아 그 지혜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되어줄 수 있는 나이이므로 주변인들과 상호작용을 충분히 하면서도 필요할 땐 내면의 목소리에 충실해야 합니다. 이월 한 달 동안은 과거에 맺어놓은 인연과 미래에 새롭게 다가올 인연이 교차하면서 관계의 변화를 자연스럽게 맞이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감정적인 소모가 생길 수 있으니 마음을 잘 다스리고 휴식을 충분히 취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동시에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며 본인이 갖고 있는 재능과 노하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생각보다 더 큰 성과와 칭찬을 받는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월초 운세 이월 초는 새로운 달의 기운이 막 올라오면서 다소 분주할 수 있습니다. 설 연휴 분위기가 지난 뒤 일상에 다시 복귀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이 시기에는 잠시 몸과 마음이 나른해지거나 약간의 무기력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오십오년생 양띠분들은 빠르게 일상을 재정비하고 주변을 살피면서 필요한 일들을 정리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 정리 쌓여있던 서류나 옛날 물건을 정리하는데 시간을 할애하면 운이 트이기 시작합니다. 가벼운 모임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지인들과의 식사 약속을 통해 심리적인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월초에는 감정적인 동요가 있을 수 있으니 의사결정은 조금 더 신중하게 진행하는 편이 좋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계획을 시작하기보다는 이미 진행 중인 일을 확고히 다지며 세부 계획을 구체화하는 기간으로 삼으세요. 월중 운세 이월 중순은 조용했던 상황에 약간의 변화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대인관계에서 느슨해졌던 실타래가 다시 긴장감을 띠거나 반대로 그간 냉랭했던 관계가 갑자기 따뜻해질 수도 있습니다. 한편 일에서의 책임감이 부각되어 자칫 부담감이 커질 수 있으나 그만큼 성과를 거둘 확률도 높습니다. 재물 흐름 예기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가계부를 미리 점검하며 지출 규모를 관리하면 좋습니다. 협력과 조화 여럿이 협력해야 하는 일에서는 양띠의 부드럽고 온화한 성격이 큰 이점을 발휘합니다. 이 시기에는 귀인이 나타난다는 말을 들을 만큼 도움을 주는 사람과 도움을 받는 상황이 동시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말고 필요한 부분은 기꺼이 요청하고 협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월중에 잠깐 몸이 무거워지거나 소화가 안 되는 등의 가벼운 건강 이슈가 있을 수 있으니 음식 섭취에도 신경을 쓰는 편이 좋습니다. 월말 운세 이월 말은 점진적으로 봄이 다가오는 느낌을 받으며 에너지가 상승하는 구간이 됩니다. 특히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분들은 그동안 쌓아온 사회적 인간적 인프라를 통해 새로운 기회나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전에 맡았던 일을 마무리해야 한다면 이 시기에 정갈하게 매듭지을 수 있는 흐름이 예상됩니다. 결실과 평가. 그간 노력해 온 사항에 대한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윗사람이나 중요한 고객으로부터 인정받아 기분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습니다. 향후 계획 수립. 봄을 맞이하는 삼월을 준비하며 새로운 취미나 학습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월말에는 작은 충돌이나 갈등 상황이 있을 수 있으나 일시적인 것이니 너무 크게 동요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히려 대범한 태도로 이해심을 보여주면 양띠 특유의 따뜻함을 다시금 재확인받게 될 것입니다. 건강운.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 분들의 이월 건강운은 비교적 안정적인 편입니다. 다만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환절기에는 호흡기나 관절 쪽 질환에 유의해야 합니다. 기온 변화가 심해 감기에 자주 노출될 수 있으니 미리 예방접종을 챙기고 적절한 운동으로 신진대사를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관절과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매일 꾸준히 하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수면 습관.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이 중요해집니다. 평소보다 일찍 취침해 양질의 수면을 확보하세요. 소화기관도 예민해질 수 있으므로 기름진 음식보다는 담백하고 영양가 높은 식단을 구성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금전운. 이월의 금전운은 나쁘지 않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이 갑자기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의 부탁으로 금전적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 예비비를 조금 더 확보해두면 좋습니다. 운세적으로는 바라는 만큼 들어오는 흐름이 있기보다는 내가 투자한 만큼 노력한 만큼 돌아오는 형식이 될 확률이 큽니다. 투자 판단. 새롭게 투자 제안이나 부동산 관련 정보를 접하게 된다면 지나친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관점에서 이익과 위험을 분석하세요. 지출 관리. 대형 가전 교체, 집 수리 등 목돈이 들어갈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을 기하세요. 당장은 수익이 크게 늘지는 않아도 지출을 현명하게 통제하고 꼼꼼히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면 장기적으로 재정 상태를 탄탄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직장은 만약 아직도 일을 하고 계시거나 재취업 창업을 고려하시는 천구백오십오 년생 분이라면 이월은 비교적 긍정적인 직장운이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직 내에서 역할이 더 명확해지거나 대외적인 활동을 통해 경력을 잘 활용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팀 내에서 의견 조율 과정에서 갈등이 있을 수 있으니 부드러운 대화와 타협을 염두에 두세요. 조직 생활 윗사람 혹은 리더십 포지션에 있는 분들의 시선을 많이 받게 되므로 경험을 바탕으로 현실적인 제안을 하면 신뢰를 얻습니다. 개인 사업 자영업 중이라면 이월부터 봄맞이 이벤트나 신상품 기획 등으로 조금은 활력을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월 말에 발표나 보고 혹은 계약 체결과 같은 중요한 업무가 몰릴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해두면 실수 없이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양띠는 대체로 타인에게 친화적이나 이번 이월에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 좀 더 섬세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소통이 원활해지는 시기가 있는 반면 특정 갈등이 잠시 표면화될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느끼는 미세한 감정 변화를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관계, 자녀 세대와의 대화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으며 서로에 대한 존중과 세대 차이 조율이 핵심이 됩니다. 우정과 교류, 오랜 친구가 의지처가 될 수 있으며 새로운 모임에서 인맥을 넓힐 기회가 있습니다. 양띠 분들의 따뜻하고 협력적인 기질이 특히 빛나는 시기이므로 열린 마음으로 대화를 이어간다면 대부분의 관계가 개선되거나 심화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이월 한 달간 양띠의 운을 끌어올리려면 밝고 화사한 느낌의 색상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연분홍, 라이트 옐로우, 베이지 계열이 양띠의 따뜻한 기운과 어우러져 봄의 기운을 먼저 가져다주는 역할을 합니다. 옷차림뿐 아니라 소품, 인테리어, 가방 등의 포인트 컬러로 활용해보세요. 행운의 소품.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 분들에게는 도자기나 머그컵 혹은 손때 묻은 목재 소품이 좋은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세라믹 소재처럼 단단하고 온화함을 동시에 갖춘 물건이 심리적 안정감을 주며 나무 소품은 부드러운 성정을 더욱 상승시킵니다. 평소 즐겨 쓰는 컵이나 펜꽂이를 교체해보는 것만으로도 사소하지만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이월 한 달 동안 양띠에게 도움이 되는 숫자는 삼, 칠, 십이, 이십사, 이십팔, 삼십육입니다. 간단한 메모나 암호, 비밀번호 추첨 등에 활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물론 운세라는 것이 절대적이진 않지만 이 숫자들을 가볍게 인지하고 생활 속에서 활용하면 의외로 재밌는 행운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주의사항. 냉정함 유지. 감정이 격해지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으니 중요한 대화나 회의 전에는 심호흡을 하고 차분히 상황을 직시하세요. 무리한 지출 경계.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므로 급하게 큰 돈을 쓰기보다는 계획적인 예산 분배가 필요합니다. 건강 과신 금물. 대체로 건강운이 괜찮다고 해도 환절기 질환은 방심하면 곤란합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이 필수입니다. 이와 더불어 대인관계에서 약간의 다툼이나 오해가 생기더라도 현명하게 대처한다면 문제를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으니 마음의 여유를 가지도록 합시다. 결론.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운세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이면서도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는 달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잠재되어 있던 역량이 서서히 빛을 발하고 주변으로부터 인정받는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세심한 배려와 소통이 필요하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갈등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 신중한 태도를 잃지 말아야 합니다. 봄이 오기 전 마지막 겨울의 기운이 남아있는 이월, 마음을 따뜻하게 유지하면서 미리 몸과 마음을 단련해두면 삼월 이후로는 한층 활기찬 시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양띠 특유의 부드럽고 온화한 에너지를 최대한 발휘해 새롭게 열릴 달의 문을 긍정적으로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 분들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운세를 논리적이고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행복과 평온이 가득한 이월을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천구백육십칠 년생 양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 년 이월은 천구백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에게 있어서 지나간 일월의 기운이 서서히 정리되면서도 새로운 전환점을 준비하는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양띠는 대체로 부드럽고 온화한 성격을 지녔으나 동시에 고집스럽고 자신만의 원칙을 고수하는 면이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후반에 접어든 시점이므로 인생의 성취와 안정에 대한 욕구가 균형을 이루는 동시에 미래를 재설계하고 싶은 마음이 고개를 들 수 있습니다. 이월은 음력으로도 해가 바뀐 뒤 본격적으로 새해의 기운이 깨어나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바야흐로 겨울의 끝과 봄의 시작이 교차하는 시기로 계절의 전환만큼 마음도 달라집니다. 그간 쌓아온 커리어나 인간관계가 재평가되거나 가족 및 사회생활 속에서 조금 다른 역할을 요구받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기존에 비해 새로운 공부나 취미에 관심이 생기거나 더 나은 건강관리 방법을 찾고 싶은 의욕이 솟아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의 달이라고 하여 무작정 행동하기보다는 이월에는 기초를 튼튼히 다지는 데 초점을 두는 편이 좋습니다. 지나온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지혜를 얻고 실질적인 목표를 세워 작은 것부터 조금씩 실천해 보길 권합니다. 양띠가 가진 융화적인 성격이 이 시기에 특히 빛을 발하며 주변인의 도움을 적절히 활용하면 한층 수월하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월초 운세 이월 초반부는 아직 지난달의 분위기가 온전히 정리되지 않아 약간의 잔여 에너지가 느껴질 수 있습니다. 각종 모임이나 업무가 새해 초에 계획되었다가 이월 초로 미뤄지는 등 일정이 다소 겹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일시적인 혼란일 수 있으나 양띠 특유의 자상하고 꼼꼼한 성향을 발휘하면 무리 없이 대처가 가능합니다. 첫째, 일정 재정비. 이월에 꼭 해야 할 일과 이미 진행 중인 일을 목록화하여 우선순위를 매겨두면 좋습니다. 둘째, 대인관계 정리. 기분 좋은 인연과의 만남은 이어가고 마음이 편치 않았던 관계가 있다면 이른 시일 내에 매듭을 지어보세요. 이 시기엔 마음 한편이 분주하더라도 겉으로 드러나는 갈등은 많지 않을 운세로 보입니다. 다만 사소한 문제를 오래 곱씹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잡한 상황일수록 확실히 해결이 가능한 사안부터 차근차근 정리해 나가면 초반 한 주를 성공적으로 보내게 됩니다. 월중 운세 이월 중순으로 접어들면서 전환의 기회가 갑자기 찾아오거나 하던 일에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직장 혹은 개인 사업에서 책임감이 더욱 커지거나 집안 문제로 인해 뜻하지 않게 에너지를 많이 쓰게 될 수도 있습니다. 적극적인 소통. 여러 갈등이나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대화에 임하는 자세가 필수입니다. 양띠는 평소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가 강점이므로 이를 십 분 발휘해보세요. 새로운 기술과 취미. 중순쯤 문득 새로운 언어나 취미 생활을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이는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좋은 계기이므로 관심이 생기면 시도해 볼만합니다. 금전적으로는 크게 나쁘지 않지만 예상과 다른 시점에 지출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니 가계부 점검에 조금 더 신경 쓰길 권장합니다. 이 시기가 지나면 예기치 못한 변수들이 어느 정도 정리되고 본인의 의도대로 일이나 관계를 꾸려갈 여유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월말 운세 이월 말에는 비교적 활기가 돌아오고 새로운 기획이나 마무리해야 할 문제가 확연히 정리되는 흐름을 맞이합니다. 이 시점에서 체감되는 기운은 겨울이 떠나고 봄이 오려는 전조처럼 가벼운 상승세를 띨 것입니다. 성과와 평가. 그간 노력해왔던 업무나 프로젝트가 있다면 이제 서서히 결과물을 마무리해 공개하거나 평가받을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관계의 재정비, 가족이나 친척 혹은 가까운 친구 관계에서 소소한 오해가 풀리거나 반대로 더 돈독해지는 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월말로 갈수록 마음의 안정을 찾고 동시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청사진을 그리고 싶어질 것입니다. 특히 오십 대 후반에 접어든 시점에서 인생 이막을 위한 준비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으니 긍정적인 자세로 미래 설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건강운 천구백육십칠 년생 양띠 분들의 이월 건강운은 비교적 무난한 편으로 보입니다. 다만 환절기에 나타나기 쉬운 호흡기 질환이나 소화기 계통의 문제는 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 생활 수면 패턴이 불규칙해지면 몸이 쉽게 피로해집니다. 가능한 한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기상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온열요법 날씨가 서서히 풀려가긴 하지만 여전히 찬 공기가 남아있어 관절이나 근육이 뻐근해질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로 목욕하거나 가벼운 마사지, 스트레칭에 신경 써보세요. 심신의 안정을 위해 호흡 명상을 곁들이거나 잠들기 전 십 분 정도 조용히 감사 일기를 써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본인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이 주변에 끼치는 영향도 크다는 점을 명심하면서 자기 관리에 더욱 집중하면 좋겠습니다. 금전운 이월 한 달은 크게 풍족하지도 크게 부족하지도 않은 금전운의 흐름이 예상됩니다. 이미 해놓은 투자나 저축이 있다면 그것을 조정할 시점이 올 수 있습니다. 혹은 부동산이나 은행 상품 등에 관심이 생길 수 있으나 너무 성급한 판단은 금물입니다. 지출 관리 뜻밖의 경조사비나 가정 내 수리가 필요한 부분 등 갑작스러운 지출이 발생할 여지가 있으므로 여유 자금을 살짝 마련해 두는 편이 좋습니다. 부업, 취미 수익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작은 자영업이나 취미를 통한 부수익을 고려해 볼 시점입니다. 다만 이월에는 마중물 역할 정도가 가능할 뿐 당장 큰 이익을 기대하기보다는 장기적 안목을 갖추길 권합니다. 금전적으로는 안정성이 최우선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중장기 관점에서 투자나 사용 계획을 짜면 어렵지 않게 이월 한 달을 무리 없이 넘길 수 있을 것입니다. 직장은 이미 정년퇴직을 하셨거나 다른 형태로 일하는 천구백육십칠 년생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직장 생활을 이어가고 계신 분들에게 이월은 제법 긍정적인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회사 내 영향력이 재평가되거나 본인이 축적해둔 경험치가 인정받아 업무적으로 신뢰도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도적 프로젝트 윗사람 혹은 동료들로부터 이 업무를 당신께 맡기면 어떨까? 라는 제안을 들을 수 있습니다. 부담이 되더라도 적극적으로 도전하면 향후 직장에서의 입지가 한결 단단해집니다. 협업 능력 양띠 특유의 유연한 소통 방식이 잘 먹히는 시기입니다. 갈등이 생겨도 큰 분쟁 없이 중재가 가능하며 본인의 평판을 개선하기 좋은 기회가 됩니다. 다만 지나치게 책임감을 짊어지려다 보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누적될 수 있으니 선을 지키면서도 주어진 역할을 성실히 해내는 균형 감각이 필요합니다.
대인관계 이월은 전반적으로 인간관계가 원활하게 흘러가는 편입니다. 다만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복잡한 사정이 주변인들에게 있을 수 있으므로 상대방의 상황을 섣불리 단정짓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및 친척 설 연휴의 여파가 남아서인지 가족 행사가 많아지거나 유대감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모이게 된다면 예전 이야기보다는 서로의 현재와 미래에 집중해 대화를 나누는 편이 좋습니다. 지인, 사회적 모임, 새로운 친구나 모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때 열린 자세로 상대를 이해하려는 태도를 가지면 뜻밖의 귀인을 만나거나 좋은 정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갈등이 이미 진행 중이던 관계라면 이월 중순 이후에 자연스레 개선될 조짐이 보이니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시기적절한 조율을 시도해보세요. 행운의 색상 천구백육십칠 년생 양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이월 한 달간 운을 돋워줄 색상은 연한 녹색과 미색 계열입니다. 연한 녹색 무언가 새로 시작하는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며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도록 돕습니다. 관엽식물을 활용해 실내 분위기를 바꿔보는 것도 좋습니다. 미색 지나치게 무겁지도 너무 가볍지도 않은 중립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가방이나 구두 혹은 소품으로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색들을 의류나 액세서리의 포인트로 적용하면 마음 상태가 더 차분해지고 결정적인 순간에 한층 긍정적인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이월에는 자연 친화적인 소재나 손때가 묻은 빈티지 소품이 양띠에게 좋은 기운을 준다고 합니다. 예컨대 나무 재질의 필통, 도자기 화병, 오래된 책갈피 등이 심리적 안정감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나무 소품 책상 위에 놓아두거나 가벼운 키홀더 형태로 가지고 다니면 여러 결정 상황에서 차분하고 합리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도자기 장식 깨끗하고 단단한 재질이 주는 안정감은 양띠의 따뜻한 성품과 잘 어울리며 집안 운기를 부드럽게 순환시켜줍니다. 이러한 소품들은 장식적 역할뿐 아니라 시선을 머물게 함으로써 작은 휴식과 심리적 힐링을 느끼게 해줍니다. 행운의 숫자 이월 한 달간 도움이 될 수 있는 숫자는 이, 팔, 십삼, 이십육, 삼십일, 사십사입니다. 이와 팔 짝수의 조합은 관계 조율과 균형감, 그리고 재물운을 어느 정도 상징합니다. 십삼, 이십육, 삼십일, 사십사 조금 길게 보면 새로운 출발이나 확장 에너지를 의미하며 특히 인생 후반부의 안정감과 활력을 돋워줄 수 있는 흐름을 띱니다. 물론 운세와 숫자는 절대적이지 않지만 가벼운 마음으로 이런 숫자들을 메모나 비밀번호 등에 응용해보면 생각보다 재밌는 시너지 효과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주의사항 과도한 책임감, 특히 직장운이나 대인관계에서 본인의 부담을 너무 많이 떠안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협업과 분담이 더 효율적입니다. 갑작스러운 지출 금전운이 무난하다고 하더라도 예고 없이 생길 수 있는 지출을 대비해 어느 정도 유동자금을 확보해 두면 좋습니다. 건강 과신 금물 이월 말까지는 날씨가 완벽히 풀리지 않았으니 호흡기와 면역 관리를 꾸준히 해야 합니다. 요즘 건강은 괜찮아라고 방심하는 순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감정 기복 관리 환절기에는 호르몬이나 기분이 쉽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잠시라도 주저앉고 싶은 생각이 들면 가까운 사람에게 마음을 털어놓거나 간단한 산책, 스트레칭 등으로 기분 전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결론 천구백육십칠 년생 양띠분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이월은 조용한 듯 하면서도 중요한 변화를 예고하는 달입니다. 월초에는 여러 가지 약속과 일정이 겹쳐 다소 분주할 수 있으나 중순 이후부터는 새 국면이 열리며 직장, 금전, 대인관계 전반에서 점진적인 상승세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양띠 특유의 부드러운 친화력과 배려심이 주변에 크게 작용하는 시기이므로 협업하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좋은 평가를 받기 쉽습니다. 건강운은 대체로 무난하지만 철저한 자기 관리를 병행해야 환절기 질환이나 피로 누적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금전운 역시 나쁘지 않지만 반드시 계획적인 지출 관리를 우선으로 삼길 권장합니다. 또한 이월 말에 가까워질수록 마음의 균형을 되찾고 새롭게 시도할 분야나 인간관계에 대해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생 이막에 대한 구체적인 준비가 필요하다고 느껴지는 오십 대 후반 시점에서 이월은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기초 작업을 하는 달입니다. 이번 달을 차분하게 잘 활용하신다면 삼월 이후에는 한층 가벼운 마음으로 더 큰 성취와 만족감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고 따뜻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시는 이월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년 이월 천구백칠십구 년생 양띠의 운세를 상세히 풀이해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운세 이천이십오년 이월은 천구백칠십구 년생 양띠분들에게 내적 성찰과 대외적 활발함이 동시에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겨울이 끝나가고 본격적으로 봄 기운이 퍼지기 시작하는 이월에는 자연스럽게 외부 활동이 늘어나고 새로운 관계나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도 커질 수 있습니다. 양띠는 대체로 온화하고 협력적인 성향을 지니며 동시에 자신만의 가치관에 흔들림이 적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십 대 중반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므로 어느 정도 사회적, 개인적 위치가 안정되어 있으나 앞으로의 십 년을 어떻게 설계해야 할까라는 고민이 조금씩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자기개발, 인간관계 확장 혹은 새로운 진로 모색에 대한 욕구가 눈에 띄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월 한 달은 차분한 상황 정리와 개인의 발전 방향 구체화가 포인트입니다. 다만 주변에 변수가 생길 수 있으니 무작정 도전하기보다는 충분히 검토하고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운세적으로는 가라앉았던 분위기가 서서히 떠오르며 새로운 문이 열리는 단계에 가깝습니다. 작은 시작이더라도 긍정적인 기운을 담아 실행하면 이후 흐름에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월초 운세 이월 초반부는 일월이 마무리되면서 생긴 잔여 업무나 일정이 어느 정도 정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연초에 계획했던 사항을 다시 점검하고 달성 가능한 목표와 그렇지 않은 부분을 구분해 실행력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순위 재정비. 과도하게 많은 목표를 한꺼번에 추진하기보다는 꼭 필요한 업무, 프로젝트부터 순서를 매겨 실천하는 편이 바람직합니다. 주변과의 소통, 직장 동료나 가족 간의 소소한 의사소통 오류가 생길 수 있으니 오해가 쌓이지 않도록 수시로 확인하고 대화하세요. 가끔은 월초부터 기운이 넘쳐 바로 무언가를 해내고 싶다는 충동이 들 수 있으나 이 시기에는 체력과 심리적 안정을 다지는 데 조금 더 집중하면 좋습니다. 지나치게 달리다가 중순 이후 체력이 떨어지거나 감정적 피로가 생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월중 운세 이월 중순은 사건, 사고의 변동이 늘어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갑자기 나타나거나 반대로 잠잠하던 문제가 표면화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양띠의 성품인 온유함과 포용력이 갈등을 봉합하고 원만한 해결책을 찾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새로운 제안 지인이나 직장 상사 혹은 비즈니스 파트너로부터 프로젝트 참여나 협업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검토하되 실현 가능성과 자신의 역량을 꼼꼼히 따져보세요. 숨은 갈등 표출 대인관계에서 예전부터 묵혀둔 감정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대화를 통해 솔직히 의견을 주고받으면 오히려 관계가 개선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적극적인 추진력과 현실 감각이 모두 필요합니다. 추진력이 없다면 기회를 놓치기 쉽고 현실 감각이 없다면 과욕으로 인한 시행착오가 생길 수 있습니다. 중순에는 체력 관리를 병행하면서 지나친 무리수나 감정 소모를 피하도록 유의하세요. 월말 운세 이월 말이 되면 앞선 사건들이 어느 정도 매듭을 짓거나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기점이 마련됩니다. 이 시기에 느껴지는 기운은 봄을 향해 뻗어나가는 설렘과 함께 새로운 동력을 얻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월 마지막 주까지 있는 해라면 이십구일 포함는 여러 가지 정리 업무가 몰릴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면 좋습니다. 정리와 평가 월초부터 진행해온 일들을 최종 점검하고 삼월 이후를 대비해 개선점과 성과를 분석해보세요. 긍정적인 재출발 이달 말에는 가족 혹은 가까운 동료와 함께 새로운 계획을 구체화하기 좋습니다. 주변과의 협업이 강조되며 양띠의 사려 깊은 태도가 팀워크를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월말에는 체력이나 정신적 에너지가 살짝 고갈된 느낌이 들 수 있으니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재충전 시간을 마련해주면 일과 생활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천구백칠십구 년생 양띠분들의 이월 건강운은 비교적 무난하지만 환절기 특성을 무시할 순 없습니다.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감기나 몸살 같은 가벼운 질환이 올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활 리듬 정돈 수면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취침 전 스마트폰, 티비 시청을 줄이면 수면의 질이 높아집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 무리한 운동보다는 걷기, 가벼운 러닝, 자전거 타기 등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활동을 꾸준히 하면 좋습니다. 체력 보강 식단 이 시기에 단백질 섭취와 비타민 보충에 신경 쓰면 중장기적으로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평소 앓고 있는 만성 질환이나 피로가 있다면 이월을 기점으로 병원을 방문해 체계적 관리 계획을 세우는 것도 현명합니다. 아직은 괜찮다라는 과신보다는 평소에 꾸준히 보살핀다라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금전운 이월 한 달간은 크게 요동치는 재정 흐름은 예상되지 않지만 작은 지출이 여러 번 생기는 형태를 띨 수 있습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경조사비, 미뤄둔 집안 수리 또는 지인 요청 등으로 인해 지출이 분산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비비 확보 예상 외 비용이 나갈 가능성이 높으니 평소보다 조금 더 여유 있게 예비비를 챙겨두세요. 투자나 저축, 장기 투자나 저축을 고려한다면 이월 말에서 삼월 초 사이에 시장 동향을 살피고 안정적인 상품을 고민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충동 구매주의 기분 전환을 위해 쇼핑에 의존하다 보면 적지 않은 지출을 야기할 수 있으니 꼭 필요한 물건인지 충분히 고민 후 결제하시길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금전운이 나쁜 편은 아니지만 경솔하게 돈을 썼다가는 월말에 어라 생각보다 많이 빠져나갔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돈도 놓치지 않는다라는 마음으로 금전 관리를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직장원 직장 생활을 하는 천구백칠십구 년생 양띠분들에게 이월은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직 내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나 새로운 과제가 주어지며 이를 무리 없이 해낼 경우 평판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책임과 권한 직장 상사나 동료로부터 이번 일은 당신이 맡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요청을 받기 쉽습니다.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라면 긍정적으로 수락해보세요. 협업 태도 양띠의 부드러운 성격이 갈등 상황에서 중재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다른 부서나 팀 간의 의사소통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좋은 평가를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 책임이 커질수록 스트레스도 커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회의나 발표를 앞두고 긴장감을 느낄 수 있는데 사전 준비와 충분한 휴식으로 심리적 안정을 찾으세요. 이 시기에 쌓은 경험과 성과는 삼월 이후에 더 큰 프로젝트나 인사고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책임감을 갖고 자신의 역할에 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인관계 이월은 대인관계 측면에서 새로운 인맥의 유입과 기존 관계의 심화가 동시에 가능해 보입니다. 모임이나 행사 참여 기회가 생길 수 있으며 업무상 만나던 사람들과 친밀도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가족, 친인척 자녀가 있으신 분이라면 자녀 교육 문제, 부모님 부양 문제 등으로 의견 조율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양띠의 온화함을 바탕으로 대화를 풀면 좋습니다. 친구, 지인 대화를 나누다 보면 자신도 몰랐던 정보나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귀한 정보가 될 수도 있으니 열린 자세로 경청해 보세요. 다만 사람 간의 관계에서 오는 피로감이 높아질 수 있으니 본인이 심리적으로 힘들다고 느끼면 일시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완벽히 맞출 수는 없다는 점을 상기하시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상 천구백칠십구 년생 양띠에게 이천이십오 년 이월 동안 안정감과 긍정적인 흐름을 부여해줄 색상은 연한 블루와 파스텔 옐로 계열입니다. 연한 블루 냉정한 사고력과 차분함을 이끌어내는 색으로 복잡한 상황에서 감정 과열을 막아주고 명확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파스텔 옐로 봄이 오는 에너지를 상징하면서도 과도한 부담감 없이 밝은 기운을 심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옷차림이나 소품, 인테리어 일부에 이 색상을 활용해보세요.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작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소품 양띠에게 이월 한 달간 기운을 북돋아줄 만한 소품으로는 심플한 디자인의 필기구나 작은 메모 수첩을 추천합니다. 필기구 중요한 회의나 상담 혹은 개인 목표를 기록할 때 직접 손으로 글을 쓰면 마인드 정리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메모 수첩 떠오르는 아이디어 혹은 체크리스트를 수첩에 바로 적으면 실행력이 높아지고 스스로를 더욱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양띠의 특유의 부드러운 감성을 담아낼 수 있도록 원목 재질 표지나 파스텔 계열 디자인을 선택하면 시각적인 즐거움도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이월 한 달 양띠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숫자는 일, 육, 십일, 십팔, 이십칠, 삼십구입니다.
일, 육, 십일 시작을 의미하는 에너지와 관계에서 화합과 균형을 상징하는 조합입니다. 십팔, 이십칠, 삼십구 도전적 과제를 이루고 넓은 확장성을 기대하는 흐름을 나타냅니다. 이 숫자들을 특별히 의식하며 활용해보면 심리적으로 긍정적인 플라세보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성급한 결정 금물 이월 중순에 갑작스럽게 제안이 들어올 수 있으나 충분한 검토 없이 덥석 수락하면 예상치 못한 부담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건강과신주의 비교적 건강운이 좋다고 해도 환절기 감기, 몸살은 방심하기 쉽습니다. 철저한 위생과 생활습관 관리를 병행하세요. 감정적 대립 자제 대인관계에서 의견 차이가 생길 때 감정적으로 치우치면 갈등이 커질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이성적으로 접근하고 대화를 통해 타협점을 찾아보세요. 소소한 지출 누적 경계 돈을 크게 쓰는 일은 없어도 잔잔한 지출이 쌓일 수 있습니다. 지출 기록을 부지런히 체크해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결론 천구백칠십구 년생 양띠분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이월은 겨울과 봄이 교차하는 경계선에서 자신을 재정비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의미 있는 시기입니다. 초반에는 다소 분주한 흐름 속에서 우선순위를 다시 설정해야 할 필요가 있고 중순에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나타나 새로운 기회 혹은 갈등 해결의 계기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양띠 특유의 배려심과 협업 능력이 큰 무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월말로 갈수록 전반적인 정리가 이루어지며 다음 단계를 구체적으로 구상할 여유가 생깁니다. 건강운은 대체로 양호하나 환절기 관리를 소홀히 하면 피곤과 스트레스가 누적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금전적으로는 무난한 편이나 뜻밖의 소소한 지출이 누적될 수 있으므로 항시 체크가 필요합니다. 결국 운세는 참고일 뿐 실제 삶을 이끌어가는 힘은 본인의 의지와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이월의 따스한 희망과 동시에 내부를 돌보는 성찰의 시간도 놓치지 않는다면 삼월 이후에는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새로운 목표와 계획을 펼칠 수 있을 것입니다. 부디 이번 달이 여러분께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는 소중한 디딤돌이 되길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천구백칠십구 년생 양띠분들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운세를 상세히 풀어드렸습니다. 모두 행복하고 보람찬 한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